향은 아들 보거라. 네가 만약 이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진 것이다. 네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네가 조국을 위해 일해 이른즉 다른 마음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때에 따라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마도 이 편지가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수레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할 것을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명한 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